얼싱, 얼짱, 울끈, 에너지. 어, 지금 뭐 영하 육 도 정도 된 날인데 earthing을 하고 있지. 어, 지금 한지 한, 한 오 분 된 것 같은데 처음엔 되게 차가웠어. 하지만 이게 우리 몸도 열을 내고 있잖아. 우리 몸에 에너지를 발생하는 자-, 그런 시스템이라고. 그러니까 발이 차지. 그러면은 사람 몸은 이제 그 삼십육 점 오 도 정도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 그런 특성이 있잖아. 그러니까 발이 차니까 온도가 떨어지지. 그러니까 그 우리 몸에 열을 낼 수 있는 에너지를 그쪽으로 계속 보내는 거지. 슉슉. 그래서 조금 지나면 이게 확실히 덜 차갑게 느껴진다. 처음 탁 닿았을 때랑 다르게 덜 차갑게 느껴져. 그래서 우리 에너지원이 글로 투입이 돼가지고 막 이제 열을 내주는 거지. 여기 추워, 이게 차가워지면 문제가 되니까 계속 열을 내주는 거야. 그래서 이 특성이 사실 우리가 어떤 긴장하거나 이럴 때도 똑같아. 긴장하게 되면은 그 에너지원이 필요한 곳에 다 집중된다고. 그래서 다른 게 동작을 제대로 못해. 예를 들면 이제 저거지. 도망다닐 때 어떤 뭐 도둑이 쫓아왔을 때, 이때는 사고가 제대로 안 돼. 왜냐하면은 모든 신경, 모든 에너지를 다 거기 뛰는데, 어, 도망가는데 써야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에너지가 싹 몰린단 말이야. 그럴 때 우리가 이제 그 뇌 쪽으로 이제 에너지가 좀 덜 쓰, 덜 쓰이는 거지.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뇌를 많이 쓰는 건데, 도망다닐 때 어떻게 도망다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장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몸에다가 에너지 많이 쓴단 말이야. 빨리 몸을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도망다니는 그 행위 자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뇌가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잘못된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많아. 어떤 특정한 부분, 어떤 부분에 에너지를 쓰-, 쓰게 될 때 다른 쪽에는 에너지가 덜 공급된단 말이야, 덜. 그러니까 그쪽 부분이 제대로 활성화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잘 따져봐야 돼. 내가 어떤 특정한 것에 너무 이렇게 몰입된 거나, 지금 earthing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를 오래 하면 어떻게 되겠어. 다른 쪽에 에너지 공급이 덜 되기 때문에 다른 쪽에 문제가 생기겠지. 그래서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는 거고, 그 원리를 좀 설명해 주는 거야, 원리. 이 earthing 할 때 이제 발이 차가워지는데, 그 차가워지는 거를 좀 보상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투입되는 거고, 근데 그거는 지금 새로 생성된 에너지가 아닌 거지. 새로 생성된 에너지가 아니고 우리 몸속에 있는 다른 에너지를 그쪽에다 투입시킨 거기 때문에 원래 투입되려는 곳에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쪽에 문제가 생기는, 그게 이제 어떤 전체적인 이제 우리 몸의 건강 시스템이지. 지금 뭐 earthing뿐만 아니라 아까 뭐 긴장, 뭐 도망 다니는 거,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이 똑같이 그렇게 동작한다고. 에너지가 공급돼야 될 때 공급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는 거.
<clears throat> 근데 이 earthing은 조금 땅으로부터 에너지 받기 때문에 어 그건 또 좀 따져봐야 될 필요가 있지. 어쨌든 이 추운 날에도 적당히 하면은 뭐 괜찮다. 우리 몸이 어차피 에너지, 에너지 발생시키기 때문에 그렇게 차갑지 않다. 지금 사실 많이 차갑지가 않아. 지금 한 십 분 정도는 안 됐지만 한 팔 분 됐는데 많이 차갑지가 않아. 할만해. 지금 사실 몇 번 한 뭐 십 분, 이십 분 더 할 수 있겠지만 뭐 오래는 안 할 건데 어쨌든 어 확실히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 몸으로 느낄 수가 있지.